자, 저희가 이제 어제 경기, 아우 정말 사실 피말리는 경기였던 것 같아요.
<laughs>
한화와 LG의 경기 연장 11회까지 가는 접전 끝에 채은성 선수가 또 해결을 해줬습니다. 한화가 어제 LG를 상대로 극적인 승리를 거두면서 1, 2위 맞대결의 긴장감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전날 패배를 서력하면서 순위 싸움에 다시 불을 지핀 한화, 연장 11회 접전 끝에 채은성 선수의 또 투런 홈런으로 경기를 마무리했는데요. 이 승리로 한화는 시즌 32승째를 기록하면서 선두 LG와의 격차를 이제 2.5경기 차로 또 줄였습니다. 경기 초반 분위기는 사실 한화 쪽에 있었죠. 플로리얼의 솔로 홈런으로 한화가 먼저 앞서 나갔고 최근 4경기에서 3홈런을 기록하면서 매서운 타격감을 또 뽐내고 있었습니다. 이 시즌 초반에 사실 부진을 생각해보면 플로리얼 선수가 살아난 거 진짜 기다려주니 또 올라오긴 올라옵니다.
근데 잘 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도 기다려주면 감을 찾으면 분명히 이제 자기 몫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기록이 어때요?
OPS는 0.743이기는 한데 뭐 타율도 2할 5푼 9리 7홈런에 25타점. 근데 시즌 초반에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좀 올라오고 있다고 보는 게 맞겠죠.
맞아요.
어쨌든 이제 3회에도 하주석 선수의 적시타를 날렸고요. 또 문현빈과 노시환이 연달아 안타를 기록하면서 순식간에 점수가 4대 0까지 벌어지고 말았는데 어쨌든 지금 하주석 선수가 심우준 선수 없는 그 공백을 좀 잘 채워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많이 경기를 뛴 것은 아니지만 지금 타율이 3할 1푼, 그리고 이번 타순에서 또 연결고리 역할을 좀 잘해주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타율이 3할 1푼이니까 사실 그 많은 그 타석을 소화한 수치는 아니에요. 근데 사실 참 우여곡절이 많았죠. 특히나 이제 하주석 선수는 거의 뭐 한 FA임에도 불구하고 1억 원 정도 이제 되는 그 계약밖에는 못 따냈었고, 심우준 선수 외부 영입을 50억을 주고서 영입을 했으니 당연히 하주석 선수는 자리가 없죠.
그랬죠, 네.
없을 수밖에 없는데 심우준 선수가 공격 쪽에서 너무나도 약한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 어쨌든 기회가 돌아갔고 또 심우준이 약간 빈타에 허덕일 때 하주석은 퓨처스에서 거의 뭐 베리본즈급의 그 기록을 또 나타내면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니까 타이밍도 또 절묘했어.
맞습니다, 네.
그리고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도 좀 있었고, 부름을 받자마자 어쨌든 좋은 지금 기록을 나타내고 있는데 아마 본인도 이제는 이제 뭐 다 큰 어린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실수도 많이 했었고 했으니까 지금은 이제 특히나 이제 뭐 김경문 감독 스타일이 하주석 선수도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들어서 알겠죠. 그런 거 보이면 뭐 가차 없잖아요.
네. 가차 없죠, 네.
예, 가차 없다 보니까 지금은 뭐 안팎에서 굉장히 성실하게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하주석 선수가 이 정도 경기력 계속 보여주면 달 감독님도 1군에 계속 둬야 될 것 같다 생각하실 것 같다는 의견 또 주셨고요. 심우준 재검진 결과 좋아서 또 빠른 복귀한대요. 이런 얘기 해주셨습니다. 요거 정말 또 다행인 그런 소식이고, 심우준 선수가 돌아온다고 하더라도 또 이제 타격적인 측면에서 이제 하주석 선수 좀 선의의 경쟁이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그리고 하지만 이제 LG도 반격이 있었죠. 그리고 7회 극적인 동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4회 김현수 선수가 한화 선발 폰세의 빠른 공 밀어쳐서 솔로 홈런을 만들어냈고요. 6회에는 이영빈 선수가 체인지업을 받아쳐서 또 한 점을 추가를 했습니다. 점수가 2대 4까지 또 추격을 했고, 7회 말 이제 결정적으로 LG 박해민 선수의 또 동점 적시 2타점 적시타로 경기를 이제 원점으로 돌렸는데요. 주루 플레이 과정에서 또 한화 수비 빈틈을 LG 타자들이 놓치지 않고 기회를 살린 장면, 요런 것들이 사실 디테일이고 이 디테일들이 또 챙겨져야지만 1위를 또 할 수 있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결과는 좋았어요. 캠프에서도 그런 훈련을 합니다.
네.
주자가 1, 2루 상황이나 주자가 이제 두 명이 있을 때 이제 협살 플레이에 런다운 플레이에 이제 걸렸을 때 앞주자가 아니라 선행주자가 아니라 이제 뒷주자를 먼저 태그를 해서 아웃을 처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리버스 더블 플레이 같은 그런 훈련들을 하는데 선택은 좋았어요.
뒷주자. 몰아서.
당연히 그랬어야 되는 게 맞아요.
네.
근데 이 시야를 잘 봐야죠. 왜냐면 3루에서 2루 베이스로 끌고 가는 과정이 1루에서 2루로 뛰는 과정이 보인단 말이에요. 같이 보인단 말이야. 3루수 같은 경우에는 끌고 가면은. 근데 더 끌고 갔어야지. 더 끌고 가서 던졌어야지. 그리고 지금 던지는 상황에서 2루 베이스에 가깝지 않은 상황이었으면은 안 던졌어야지.
그쵸.
네. 근데 그게 약간 욕심이었지. 이해는 충분히 되지만 결과가 좋지 못했던 플레이.
그렇습니다.
네.
연장까지 안 가도 되는데 노시환 선수의 판단 미스가 아쉬웠습니다. 이런 말씀 해주셨고요. 투아웃 잡으려다가 불질렀다. 다시는 이러지 마라. 또 이런 얘기 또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위에 이제 후원해주신 거 대전한화생명 볼파크님께서도 2,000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채은성이 박해민 밥 사줬다는데 홈런까지 잡아버렸습니다. 이제 박해민 한화의 모든 계열사 전부 이용 금지 뭐 이런 얘기 해주셨는데 어제도 댓글 저도 그런 거 봤어요. 여의도 불꽃놀이 관람 금지, 한화생명 보험 가입 금지 막 이런 것들 다 있더라고요. <laughs> 그만큼 박해민 선수가 한화이글스 상대로 정말 이 악몽 같은 그런 이제 활약을 또 펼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해주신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제도 그 4대2에서 4대4 동점타 나오는 장면도 완전히 먹혀가지고 그거 떨어진 거 장면 보면은 그러니까 선수들 그런 게 있지.
맞아요. 네.
어떤 특정 팀 만났을 때 뭔가 잘 풀리는 그런 게 있는데 박해민 선수는 <laughs> 한화이글스 상대로 정말 잘 풀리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연장 11회 결국에는 연장까지 넘어가게 됐고요. 11회 초 문현빈 선수가 볼넷으로 출루하면서 분위기를 또 끌어올렸습니다. 2사 상황에서 채은성 선수가 왼쪽 담장 넘기는 결승 투런 홈런을 또 쏘아냈는데요.
LG도 사실은 11회 말 박동원 선수의 솔로포로 한 점 만회했고 계속된 기회에서 만루까지 주자를 쌓았는데 이 마지막 타자인 함창건 선수가 삼진으로 돌아서면서 경기 결국 한화의 승리로 끝이 나게 됐습니다. 조동욱 선수가 어제 경기에서는 또 커리어 첫 이제 세이브를 수확을 했습니다. 0.2이닝 동안 무실점으로 끝까지 마운드를 지키면서 이제 포효하는 모습, 요거 굉장히 또 인상적이었죠. 이제 서린님께서도 500N 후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욕도 많이 했지만 마지막 조동욱 선수 포효할 때 모든 게 사라지면서 행복해졌습니다.
어땠어?
이래서 야구 보는 것 같네요. 이런 얘기를 또 해주셨습니다. 아까
도대체 그 포효하는 모습이 어느 정도였길래 그래?
와, 네, 짜릿하죠.
이따 한번 봐야겠다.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과정이 굉장히 좀 답답하고 또 이 연장 접전 끝에 이 선수들도 지치지만 팬 여러분들도 또 지치잖아요. 이제 그거를 씻어줄 수 있는 건 당연하게도 또 승리, 그리고 또 이제 극적인 승리이기 때문에 더 기쁨이 배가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참 그 어려운 상황에서 그 경기를 지켜냈다라는 거에 본인한테도 굉장히 만족하는 막 그런 제스처 이런 건데, 우리나라 선수들 팬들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그런 약간 뭐 이거 뭐라 그래야 돼? 이런 액션 막 이렇게 이런 거.
뭐요? KBO 리그는 그런 거 엄청 저거죠. 잘 하죠.
아니 잘 하는데 좀 어설프지 않아? 난 내 눈에는 아직까지 뭔가 이 포효는 내가 볼 때 탑은 홍성흔 선배고 <laughs> 홍성흔 선배고.
예. 아이. 아이. 근데 이게 사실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해야겠다 해서 이제 나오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또 이제 우러나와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어색하고 그런 게 뭐 의미가 있나요?
아니 그렇지. 아니, 조금 더 발산했으면 좋겠다는 거야.
<laughs> 여기서 어떻게 더 발산을 해?
조금 더. 더 좀 막, 액션을 좀 더 딱 이랬으면, 그거는 진짜 미국이 진짜,
이거 쓰면 되지. 여기서 어떻게 더 발산을 해요?
그건 진짜 미국이 따라갈 수가 없어. 메이저가 진짜 멋있지.
그런가? 전 KBO 리그가 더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어, 그래.
네. 그러니까 메이저 리그 같은 경우는 요런 이제 세레머니라든지 요런 거 하는 게 이제 문화가 좀 느슨해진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예전까지는 막 저렇게 하잖아요. 그럼 막 공 맞고 그랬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좀 달라지기는 했는데 이런 KBO 리그 선수들의 이런 이 제스처 그리고 세레머니 이런 것들은 좀 더 위원님께서 더 과격하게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말씀이신 거죠.
음, 월드스타 전준우 바로 나오네.
월드스타 전주. 그래, 우리나라 선수들도 다 잘해요. 그죠? 하이파이브 할 때 정우주가 포효하는 거 따라하는데 얘도 보통 도라이가 아닌 듯 이런 얘기 하셨고, 어제는 또 미친 듯이 발산했다.
어,
저희 지금 방금 영상 또 보여드렸어요.
음,
이거 했으면 됐지. 여기서 뭘 더 해.
이상훈 선배.
예.
진짜 막, 이게 진짜, 다 멋지지, 진짜로.
그쵸. 이런 것도 있는데.
다 그렇고, 저, 임창규?
예.
임창규 그 이거 아니야? 난 임창규 너무 좋아하잖아, 알잖아. 임창규 너무 이거 뭐 이렇게 막 쭉 이거 막 마운드 내려갈 때 그 뭐 하는 짓이?
네네네. <laughs>
난 진짜 뭐 하는 짓이 저게?
요즘에 또 정철원 선수 또 요거 하고 이제 내려가잖아요. 그럼 정철원 선수도 이런 제스처, 세레모니 굉장히 또 좋아하시는 것 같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 음,
근데 라이즈문님께서도 요런 얘기 해주셨습니다. 박상원이 세레모니 한다고 욕도 많이 먹었죠.
아,
이게 문제야. 이게 문제야. 저 위원님처럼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이제 저러면은 상대 너무 존중 안 한다, 이런 의미가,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울 수도 있다.
어, 음, 그렇지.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이제 박상원 선수는 일단은 이렇게 고함을 지르면서 피칭을 해요.
네.
근데 그거 고함 지르지 말라고 하잖아? 공 못 던져.
그쵸.
밸런스가 안 맞아가지고.
악! 악! 이러면서 던지는 선수들 다 있어요.
근데 이제 뭐 그래. 그렇게 보면은 참 보는 시각에 따라서 이게 너무 과격하게 비춰질 수도 있는 거고 너무 소극적으로 보이는 걸 수도 있는 거고.
네, 네.
근데 일단 뭐 제 눈에는 아직은 조금 소극적이다.
네. 아, 그래요?
여기 더 그러니까 뭐 그런 거야 한마디로. 노래를 너무 부르고 싶은데 노래방에서 시키지 않으면은 계속 속으로 막 부르고 싶은데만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네. 네.
근데 시키잖아? 미친 듯이 막 그냥 마이크 안 놓은 사람들이 또 있는 거거든.
<laughs> 아, 야, 요즘 젊은 선수들은 또 다 잘합니다.
뭐 그런 거 아니야? 그래?
그리고 호우량님께서 요런 얘기, 김건우 선수 얘기도 나왔는데 젊은 패기로 욕설을 하고 내려. 요런 거는 좀 자제를 해야죠.
욕은 하면 안 되지.
요런 건 이제 자제를 좀 해야 될 텐데,
식빵은 자꾸 하면 안 돼.
이것도 봐봐요. 이것도 너무 감정이 끌어오르니까 위기상황에서 딱 맞고 아, 야발! 이러면서 내려가면 안 되는 거잖아.
요즘 뭐 카메라가 많아졌고 또 카메라 대수도 많다 보니까 이제 잘했던
조심해야 되는 거잖아. 네. 입 모양도 이거 다 나온다고요. 자, 어쨌든 어제 폰세 선수 역대 최소 경기 100탈삼진 기록을 또 세웠습니다.
있지.
7이닝 동안 삼진 8개 잡아내면서 역대 최소 경기 탈삼진 100개 타이 기록을 달성을 했는데요. 2012년 류현진 선수가 세운 기록과 어깨를 또 나란히 하는 성과였습니다. 어제 경기 뭐 물론 이제 실점은 넉점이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야, 한국 프로야구에서 홈런은 한 경기에 2개 맞고 4실점하면 메이저리그 가면 안 된다. 이렇게 또 이제 발목을 붙잡으시는 이제 한화팬 여러분들이 또 계셨는데 그만큼 또 폰세 선수 올 시즌 활약이 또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 좀 짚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뭐 한화가 결국에는 LG를 또 계속 추격을 하고 있는데 아까도 뭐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경기차 2.5경기까지 좀 줄여지게 됐습니다. 한화가 LG를 또 과연 뒤집을 수 있을지 추격할 수 있을지 위원님께서는 또 생각 어떠세요?
너무 재밌죠. 너무 너무 재밌게 하죠.
네.
이번 주중 시리즈. 네, 3연전. 오늘 이제 마지막 경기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오늘이 참 이게 오늘까지 만약에 한화가 잡으면 한 경기 반. 이제 LG가 약간은 의식을 할 수밖에 없어. 의식을 할 수밖에 없고 LG는 어떻게 해서든 지금 6월, 그러니까 다음 달이 되면 더 좋은 이 라인업을 구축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그쵸. 돌아오는 선수들도 있고.
네, 이 선수들이 오기 전까지 1위를 지키고 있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일단은 뭐 영혁 감독은 플랜을 다 짜고서 한 시즌을 운영을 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당연히 전반기까지는 뭐 승패 마진보다는 1위를 어떻게 해서 좀 지킬 수 있는 그런 운영을 좀 하지 않을까.
지키는 거.
그리고 후반기 되면 제대로 진짜 힘을 좀 더 낼 수 있는.
치고 나가는.
이제 다만 이제 가장 안타까운 소식은 그래도 이제 홍창기 선수가 빠져 있는 부분이기는 한데 어쩌겠어요.
아, 맞아요.
다른 선수들로 대처를 해야 되고 또 다양한 선수들한테 또 어떻게 한편으로 보면 이제 젊은 선수들한테 또 기회가 돌아가는 거니까.
맞습니다. 뭐 송찬의 선수라든지 아니면 지금 뭐 구본혁 선수도 그 신민재 선수의 또 이 빈자리를 좀 잘 메워주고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 문성주 선수가 또 최근에는 우익수로 좀 많이 나서고 있는 것 같네요.
네.
저희가 오늘은 이제 한화와 LG의 경기를 좀 예측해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한화의 선발 투수는 이제 와일스 선수고요. LG의 선발 투수는 손주영 선수입니다. 와일스 7승 2패 3.50, LG의 선발 손주영 선수는 5승 3패 4.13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위원님 어디 가시겠습니까?
저는 한화죠.
한화?
네, 한화죠.
오.
오늘 아마 한화의 승리로 한 경기 반 차이까지 이제 좁혀지지 않을까.
네.
그리고 한화는 기대할 수밖에 없는 게 하여튼 선발 야구가 가능한 팀이다 보니까 그리고 또 오늘도 역시나 뭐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죠.
네. 네.
네, 거기도 이제 뭐 홈팬들이 많이들 아니 그러니까 많이 찾아주시는데 원정 경기도 마찬가지로 한화이글스 팬들이 어마어마하게 전국구 팀으로 이제는 뭐 확고히 지금 자리매김이 된 팀이니까 이게 원정인지 홈인지 모를 정도로 많은 팬들의 성원이 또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아마 선수한테 큰 힘이 돼서 저는 오늘 한화이글스
오늘 잠실이에요. 네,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그쵸, 그쵸. 그렇습니다. 저는 오늘 아시겠지만 지금 뭐 댓글에 PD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최근 성적은 도반꿀보다 치반꿀이 더 안 좋습니다 얘기해 주셨어요.
음,
저 지금 11승 찍었거든요. 11승 1무? 1무는 저 그거 아니에요? 우천? 우천 저 1무는 지워요. 1무 괜히 저기다. 복잡하다. 11승 21패인데 저 12승 가겠습니다. 오늘 LG 가겠습니다. 근데 저는 내심 위원님께서 LG 고르시면 어떡하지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도 위원님이 한화를 골라주셨기 때문에 저는 LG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제 사실은 또 이제 추격하는 과정에서의 LG 집중력이 좀 돋보였다는 생각이 들고, 이 채은성 선수에게 맞은 홈런은 이건 뭐 어쩔 수 없었던 부분이 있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도 이제 추격하는 모습이 나왔으니까 오늘은 저는 LG 쪽에 한번 좀 손을 들어와 두고 1대1 연장 무승부예요. 아, 죄송해요. 네, 요거 연장 무승부는 요 무승부로 넣어야지. 어쩔 수 없지. 아무튼 저는 오늘 LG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또 오늘 경기 어떤 팀이 또 이길지 한번 또 짚어주시면 또 좋을 것 같네요.